안녕하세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입니다. 올해 차 사는 분들은 배 아플 수도 있겠습니다. 다른 때보다 올해는 유독 그럴 것 같아 보이는데요. 올해 자동차 가격이 죄다 오른다고 하잖아요. 사실 자동차 가격이라는 게 매년 올라가고 한번 올라가면 떨어지지도 않죠. 그런데 왜 하필 올해 자동차를 사면 괜히 손해보는 기분이 든다는 걸까요? 오늘은 자동차 가격이 상승하는 이유를 총정리하면서 원인과 해결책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순서대로 나오니까요. 편하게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가격이 오른다는 소식은 워낙 많이 들으셨을 테니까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통 연식 변경이나 페이스리프트 아니면 풀 체인지라도 되어야 차 가격이 오르잖아요. 그런데 올해는 아닙니다. 무려 다섯 가지 이유가 추가됩니다. 첫 번째는 일단 국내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인 추세라는 겁니다. 글로벌 자동차 시장 가격 추이를 보면 신차뿐 아니라 중고차 가격까지 가파르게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자동차연구원이 발표한 자료가 있는데요. 미국과 유럽을 시작으로 전 세계에서 가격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료에 따르면 가격 상승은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본격화됐습니다. 이천이십 년이면 한창 코로나십구가 확산되고 공장들이 문을 닫는 사태가 이어질 때죠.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반도체 대란도 한몫했고요. 실제 통계 자료를 보면 작년 구월 기준으로 미국의 신차 평균 거래 가격은 일 년 전보다 십이 퍼센트나 상승했다고 합니다. 사만 오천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오천삼백육십만 원 정도죠. 미국 자동차 판매 구조는 한국과 다르죠. 우리가 흔히 보는 엠에스알피 가격은 권장 소비자 가격입니다. 딜러들한테 이 정도 가격이 적당할 것 같으니까 참고해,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가격으로 무조건 팔아, 이게 아니라는 거죠. 미국은 딜러랑 소비자가 협상을 하는 구조로 신차가 거래되거든요. 그래서 텔루라이드 같은 차들도 마치 경매하듯이 엠에스알피보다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차를 찾는 사람들은 많고 정작 팔 수 있는 차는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딜러들이 부르는 게 값이라는 거죠. 유럽이랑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럽은 작년 시월 기준 중고차 가격이 작년 초보다 이십팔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일본도 중고차 가격이 일 년 전보다 십일 퍼센트 올랐고요. 신차랑 중고차 모두 상승세라는 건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는 가격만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프로모션도 점점 줄어들고 있고요. 중고차 시장 가격도 상승 중입니다. 그 중에서도 출고된 지 몇 달 안 됐거나 흔히 신차급 중고차라 불리는 매물들 있잖아요. 이런 차들은 오히려 신차보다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걸 조사한 한국자동차연구원도 이런 가격 상승 현상은 단기에 해소되기 어려울 것이라고 경고했고요. 그렇다면 이런 추세가 왜 지속되고 있느냐? 두 번째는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났다는 겁니다. 코로나 보복 소비라고 부르죠. 밖에도 못 나가고 계속 갇혀 있으면서 억눌려있던 소비 심리가 폭발하는 걸 말하는데 이것도 한몫했다는 거죠. 실제로 한국자동차산업협회가 조사한 내용에 따르면 올해 전세계 자동차 판매량이 작년 대비 오 점 삼 퍼센트 증가할 거라고 합니다. 작년 판매량도 전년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잖아요. 올해는 원래 십이 점 일 퍼센트가 증가할 거라고 했는데 공급난이 계속되면서 그나마 줄어든 전망 수치가 오 점 삼 퍼센트인 겁니다. 어쨌거나 수치 자체는 늘고 있다는 거라서 자동차 생산이 마냥 막혀있다고 볼 수만은 없을 것 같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게 코로나 때문에 보복 소비가 늘었다고 하잖아요. 정작 공급은 코로나 때문에 막혔죠. 세 번째가 바로 그 얘긴데요. 반도체 대란으로 공급량이 급감하기 시작한 것도 원인 중 하나입니다. 반도체 대란 이야기는 워낙 많이 다뤄드려서 간단하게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코로나가 수요를 만들고 코로나가 공장 가동을 중단하게 하면서 반도체 공장도 멈췄죠. 이것 때문에 자동차 생산 공장까지 가동에 차질이 생기면서 공급에도 문제가 생긴 겁니다. 차를 사려는 사람들은 많은데 정작 차를 못 만드니까 이게 대기기간으로 이어지고 가격 상승으로도 이어졌다는 거죠. 왜? 시장 논리에서 가장 일반적인 수단이잖아요. 가격으로 수요를 조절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스크림이 천 원인데 만들어지는 건 백 개예요. 그런데 사겠다는 사람은 오백 명이나 돼요. 그래서 아이스크림을 만 원으로 올렸더니 사겠다는 사람이 백오십 명으로 줄어들고 여전히 생산량은 백 개예요. 이런 식으로 수요와 공급을 조절하는 겁니다. 자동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대기기간이 일 년이라는 말도 안 되는 수요가 발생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수요를 조절해야 한다는 소린데 왜 하필이면 가격으로 수요를 조절하느냐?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원자재 값이 오르기 시작했다는 거죠. 원자재 중에 반도체는 공급에 문제가 있었던 거고요. 마그네슘과 알루미늄은 가격 상승 문제가 더 컸습니다. 자동차에 알루미늄이 정말 많이 쓰이잖아요. 외관에도 쓰이고 내장재에도 쓰이고 엔진이나 부품으로도 쓰입니다. 그런데 이 알루미늄 가격이 이천팔 년 이후에 최고치를 찍었다고 합니다. 원재료 가격이 올라가면 물건을 만드는 데에 그만큼 더 많은 돈이 들어가니까 당연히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는 거죠. 만약에 알루미늄 가격만 올랐다면 큰 문제가 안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반도체 대란에 타이어 공급 부족에 내장재 공급 부족에 원자재 가격 상승까지 이 모든 게 겹쳤다는 게 문제죠. 현대차그룹은 여기에 상황이 하나 더 추가됩니다. 다섯 번째는 현대차그룹은 지금 주문이 이백만 대나 밀려있다는 겁니다. 최근에 나온 자료인데요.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죠. 반도체 대란이 오미크론 변이 때문에 더 심각해졌다고요. 이것 때문에 현대차가 백만 대, 기아도 백만 대, 코로나 이전하고 비교하면 현대차는 두 배, 기아는 세 배 이상 주문 대기가 늘어났다고 합니다. 당연히 이건 역대 최고 수치라고 합니다. 이쯤에서 궁금한 건 아니 대체 왜 어쩌다가 이 지경까지 됐을까? 이런 거죠. 자동차를 산다는 건 특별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주문하면 이 주에서 삼 주만 기다리고 바로 출고를 받는 일상적인 소비 중에 하나였잖아요. 수입차도 포르쉐 같은 차들이 아닌 이상 많이 기다려야 이 개월이었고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까지 돼버린 원인이 있을 거잖아요. 시작은 코로나십구가 맞습니다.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코로나가 한창 확산될 때 반도체만 문제가 아니었죠. 자동차 공장부터 시작해서 온갖 부품 회사들이 비상이었습니다. 여기서부터 뭔가 삐걱거리기 시작하더니 반도체 문제가 본격적으로 터지기 시작한 거고요. 반도체를 제외한 나머지 원자재, 대표적으로 알루미늄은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요소수 대란이 터졌을 때 제이의 요소수 사태를 경고하는 언론들이 많았고 저희도 이 내용을 다뤄드렸었죠. 알루미늄 가격 상승은 이미 예전부터 예견되어 왔습니다. 작년에 이미 최고치를 한번 찍었는데 이때도 원인은 알루미늄의 공급 축소, 동시에 수요 증가였습니다. 알루미늄 최대 생산국은 중국이죠. 워낙 알루미늄의 수요가 몰리다 보니까 중국도 비축분 매각을 검토하기도 했습니다. 중국도 원자재 대란 때문에 물가가 계속 오르니까 이걸 걱정했던 거죠. 전문용어로 인플레이션이요. 하필 알루미늄 공급이 줄어들고 있는데 자동차 산업은 호황기를 맞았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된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요를 조절하기 위해 또는 공급이 부족해지면 상품이 귀해지니까 가격이 오르겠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요소수 대란에 집중하고 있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국내의 한 알루미늄 생산업체에서 구매 담당 임원을 중국에 급히 파견을 보냈다고 합니다. 왜?
알루미늄 합금에 들어가는 마그네슘을 확보하려고요. 중국이 전세계 공급량의 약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한국은 모든 물량을 중국에서 수입하거든요. 가뜩이나 알루미늄 가격도 높은 상황인데 이때 중국 정부가 어떤 짓을 했냐면 전력난이 한창 이슈잖아요. 이 전력난을 빌미로 마그네슘 생산량을 통제하면서 알루미늄의 원료 중 하나인 마그네슘의 품귀 현상으로 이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당시 관계자 말에 따르면 작년 초에 키로당 삼천오십 원이었던 마그네슘이 십일월에 만 이천 원까지 뛰었다고 합니다. 이때 당시 업계에서는 석탄처럼 자국 내 물량이 부족하면 수출 통제를 하지 않을까 우려하기도 했고요. 우리가 그렇게 말하던 제이의 요소수 사태를 자동차 산업은 직격탄으로 맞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진짜 원자재와 원료 문제라서 우리 혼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천연 자원이 있어야 생산을 하든 말든 할 거잖아요. 물론 아예 방법이 없는 건 아니죠. 우리나라에 없는 천연 자원이나 원료는 수입 다변화를 지금부터라도 빨리 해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런 이유들로 자동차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데 올해 차를 사는 분들은 특히나 더 배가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페이스리프트가 되거나 아예 풀 체인지면 모르겠어요. 그런데 진짜 자잘한 연식 변경에 풀 체인지급 가격 상승이 이어지니까 문제죠. 제일 대표적인 게 산타페 같은 디젤 모델 있는 차들 있잖아요. 이 차들은 오늘 나온 다섯 가지 이유에 또 하나가 추가됩니다. 환경 규제 때문에 저감 장치가 추가로 부착되는 건데요. 이거 하나 때문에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많게는 백만 원 이상 오른 차들도 있습니다. 차라리 몇 년 뒤에 풀 체인지 됐다는 명분으로 가격이 오르는 거면 모르겠는데 변화도 없고 원자재 가격 상승에 눈에 보이지도 않는 저감 장치 때문에 가격은 풀 체인지 수준으로 오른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나중에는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자동차 가격이 오르고 있는 이 상황이 언제 끝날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원자재는 앞으로 점점 고갈될 거고 코로나도 언제 종식될지 모르고 이미 주문량이 밀려서 포화 상태인 것들도 있습니다. 이게 지금은 단순히 가격 상승해서 끝나는 걸 수도 있지만 벌써 현대차 그룹은 이백만 대가 대기 중이라면서요. 이게 자동차 제조사 입장에선 이백만 대분의 매출을 놓친 거나 다름없고요. 이걸 못 견디고 이탈하는 고객들도 생길 거니까 잠재 고객까지 잃게 되는 거죠. 신차가 나와도 나오면 뭐하냐, 어차피 타지도 못하는데 이런 소리나 들을 게 뻔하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도 없고 여러모로 난감하다는 겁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볼까요? 자동차 가격이 오르는 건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국제적 현상이다. 그 원인으로는 코로나 보복 소비로 인해 자동차 수요가 엄청나게 늘었다는 점, 동시에 코로나 여파로 공급에는 차질이 생기면서 품귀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여기에 원자재 가격도 오르고 이미 주문 물량은 포화 상태라 제조회사 입장에선 수요를 조절할 수밖에 없다. 수요 조절을 위한 가격 상승과 더불어 원자재 대란으로 인한 가격 상승, 그리고 디젤차는 환경 규제 대응까지 겹치면서 가격 상승폭이 오른 것이다. 올해는 특히 페이스리프트도 아니고 풀 체인지도 아닌 소비자 입장에선 연식 변경 차에 불과함에도 높은 가격 상승 조건이 붙는 것이기 때문에 배가 아플 수밖에 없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이런 시장 동향과 기업 동향 이야기도 가장 유익하게 스포일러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가장 빠르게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피디의 자동차백과 올해 차 사면 배 아픈 이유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